전화로 싸웠는데 누가 문제인지 봐주세요. 우리 집은 내일 아침 일찍 김장해서 점심 전에 끝날 예정이야.
진짜? 우리 엄마는 내일 점심 먹고 나서 김장한다던데. 그럼 너 점심때 우리 집 올래? 저녁에 수육에 김장김치 먹고 맛있겠지?
왜?
아니, 겸사겸사 우리 엄마한테 인사도 하고 우리 집 김장 끝나고 수육 먹는데 너도 같이 먹으면 좋잖아.
그니까 내가 오빠네 김장하는데 왜 가?
뭘 왜야?
우리가 결혼했으면 또 몰라. 결혼 예정인 사이여도 김장날 나를 부르는 게 이해가 안 되는 마당에 김장하는 날 손님 초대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아?
결혼 예정인 사이면 당연히 오는 거지. 뭐가 이해 안 된다는 건데?
헐, 예비 아내가 무슨 오빠네 집 하인이야?
내가 언제 하인이래? 너 말 웃기게 한다. 내가 너 보고 김장하라 그랬어? 수육 먹으러 오라고 한 거잖아. 너 나한테 피해의식 있어?
점심때 김장하고 김장 끝나고 수육 먹는다면서? 근데 나보고 점심때 오라며. 그게 김장하란 소리잖아.
그게 어떻게 김장하란 소리야? 그럼 수육하고 밥상 다 차려둔 다음에 너 부르는 게 맞는 거야? 우리 엄마가 밥상 차려서 네 앞에 대령해주는 게 맞다고? 그럼 우리 엄마가 네 하인이냐?
논점 흐리지 마. 내가 오빠네 엄마 보고 밥상 차려달라 그랬냐? 오빠가 수육 먹으러 오라고 나 초대해놓고 그럼 초대받은 손님이 밥상 차려서 오빠네 어머니한테 대접하는 게 맞을까? 그나저나 오빠는 본인이 김장 돕고 밥상 차릴 생각은 전혀 없나 보네. 본인도 안 하는 일을 왜 여친한테 시키려고 해?
그니까 내가 언제 너 보고 김장하랬냐고. 너 귀 먹었냐? 왜 혼자 소설 쓰는데? 난 너 보고 김장하라고 한 적 없어. 맛있는 거 같이 먹자고 한 내가 잘못인 거냐?
그러니까 그 맛있는 건 본인 가족들끼리 먹어. 김장하는 날 누가 손님을 초대해서 수육만 먹고 가라고 하냐고. 그럼 손님이 퍽이나 마음 편하게 수육만 먹고 갈 수 있겠다. 당연히 미리 와서 김장 뒤처리라도 좀 돕고 상 차리는 거 돕고 수육 같이 먹는다로 이해하지. 누가 다 차려내민 밥상에만 앉겠냐고. 김장날 손님 초대하는 거 예의 없다고.
그럼 우리 집안이 예의 없단 뜻이냐? 그동안 내 친구들이나 전 여친들은 김장날 놀러와서 수육 먹고 갔는데 싹 다 예의 없이 못 배운 인간들이었던 거네. 우리 엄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오빠 친구들이랑 전 여친도 어머니가 차려주신 밥상에 앉아 수육만 먹고 갔어?
밥 먹기 전에 와서 수저놓고 밥 드는 거 정도는 원래 각자 자기들이 하는 거지.
김장도 안 도왔다고?
걔들이 하겠다고 해서 하는 시늉 정도는 했겠지. 어차피 김장은 엄마랑 할머니가 대부분 하는 일이라 손님들이 막 나서서 힘들게 일할 것도 없었거든. 우리 집을 뭘로 보냐 넌. 그리고 너 올 초에 물김치 담을 때 옆집 아줌마랑 이모 초대해서 밥 먹었다며. 그럼 니네 집도 예의 없는 거냐? 내로남불 오지네.
올 초에 이웃 초대해서 같이 먹었어. 근데 우리 집은 김장 일찍 다 끝내고 집안 다 치우고 목욕탕 다녀온 다음에 이웃들 초대해. 엄마가 손이 커서 주변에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나 이모들한테 김장김치 무료로 나눠주시는 거고 겸사겸사 수육도 같이 나눠주시는 거라. 오빠가 나를 초대한 거랑 의미가 달라. 그리고 오빠네 집 욕한 거 아니야. 오빠네 부모님을 내가 왜 욕하겠어? 김장하러 오라는 오빠 태도를 문제 삼는 거야.
내가 초대한 거랑 네가 이웃 초대한 거랑 똑같다고. 김장날 손님 초대하는 거 예의 없다면서 너 금붕어야? 자기가 한 말 까먹어? 그리고 계속 말하는데 난 너 보고 김장하러 오라고 한 적 없어.
너 혼자 피해망상에 사로잡혀서 소설 쓰는 거라고.
이후로도 계속 서로 주장만 반복하다가 제가 서로 안 맞는 것 같으니 더 얼굴 붉히며 서로 상처 주지 말고 헤어지자 하고 먼저 끊었는데 남친은 자기가 잘못한 일이 아니라 헤어질 생각이 전혀 없다고 저보고 다른 사람들 의견도 좀 들어보랍니다. 여친한테 맛있는 거 같이 먹자고 했다가 차인 셈이라 자기가 굉장히 억울하답니다. 어차피 헤어지겠다고 결심한 제 마음은 변하지 않을 거지만 정 원하니 다른 사람 의견도 여쭤봅니다.